이내 씨, 비누로 클렌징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?
아니요, 솔직히 아니죠.
자, 지현 씨하고 이내 씨 오늘 클렌징 테스트를 할 건데, 지현 씨는 셀라 클렌징 바를 이용해서 클렌징을 하실 거고요.
네.
이내 씨는 일반 클렌징 제품을 가지고 클렌징을 하실 겁니다.
네.
자, 준비되셨죠?
네.
네, 시작하겠습니다.
저 세안 끝났어요.
지현 씨 피부 땡기지 않으세요?
하나도 안 땡기고 진짜 거의 다 지웠어요.
아이린 분말은 따로 사용하지 않았죠?
네. 근데 눈화장 진짜 거의 다 지웠어요.
지현 씨, 여기 클렌징 상태 한번 확인해 주세요.
깨끗하게 다 지워졌어요.
수분 상태 체크해 주세요.
네.
세안 끝났습니다. <laughs> 좀 뭐가 많네요. <laughs>
이내 씨 클렌징 상태 확인해 주세요.
네. 잘 지어진 것 같아요. 근데 좀 너무 땡기네요. 네.
네, 수분 상태 체크해 주세요. 지현 씨 피부 상태 한번 다시 체크해 볼까요? 수분?
아, 수분이요?
네.
네. 근데 별로 지금 안 당겨요. 되게 신기하다, 이거.
이내 씨 수분 체크 다시 한번 해볼까요?
네.
지금 피부 좀 어때요?
<laughs> 누가 뒤에서 자꾸 당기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
지금 두 분 클렌징하고 난 다음에 지금 피부가 좀 어떤 것 같아요?
네.
좀 많이 당기세요? 두 분 다?
저는 진짜 별로 안 당겨요. 신기해요.
이내 씨는 어떠세요?
저는 <laughs> 쩍쩍 갈라집니다. <laughs>
지금 이내 씨 많이 당기세요?
정말로 별로 안 당겨요.
별로 안 당기세요?
진짜로.
그럼 크게 한번 씩 웃어보실래요?
네. <laughs> 진짜 근데 별로 안 당겨요.
<laughs>
네.
이내 씨 어떠세요?
저요?
네. 자, 우리 활짝 한번 웃어봅시다.
<laughs> 잠시만요.
<laughs>
<laughs>
자, 그럼 클렌징 테스트 마무리 지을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진짜 별로 안 당겨요, 이거.
진짜 로션 주세요.
<laughs> 이거 로션 안 발라도 되겠는데?